아우, 여기 매장이 왜 이렇게 밝어? 아우, 환한데? 눈부셔. 아, 여기 사장님 빡빡이구나. 아우, 눈부셔. 아우, 선글라스 끼고, 예, 대화 좀 할게요. 아우, 예, 자전거 사러 왔습니다. 제가 또, 야, 호구를 당할까봐 또 검색 좀 하고 왔습니다, 사장님. 뭐, 속일 생각하지 마세요. 뭐, 알루미늄 프레임이 뭐, 부드럽게 잘 접힌다나? 그리고 뭐, 유압식 브레이크, 부드럽게 잘 잡히고, 뭐, 은색 반짝반짝반짝한 거 있어요. 뭐, 그런 거 장착된 거. 뭐, 그리고 뭐, 10단계요? 뭐, 그 정도 돼야 오르막길 잘 올라간다고 하대요. 맞다. 그리고, 가벼워야 돼. 이게 탁 접어서 자전거 딱 실어야 되는데 힘들면 안 되잖아. 가벼운 거, 그런 미니벨로 한번 찾으러 왔습니다. 아, 가격은 한 20만원대? 아유, 농담이지. 20만원은, 아이, 한 30만원? 40만원? 먹고 살아야지. 사장님들 돈 벌고 먹고 살아야지. 아이, 50만원까지는 내가 어떻게 그 정도 스펙으로 좀 어디 없을까? 어우, 이거 괜찮네. 이거 좋네. 야, 그래. 이 알루미늄 바디에, 어우, 10단계. 그래. 이거 뭐, 요거, 유압식 브레이크? 아, 무게는, 어우, 가벼워, 가벼워. 야, 이게 딱이네. 이게 한 50만원 가지? 아, 그럼 그 정도면 충분히 사는 거 아닌가? 아니라고? 비싸네.
아이, 갔네. 어우, 눈부셔. 아유, 갔네, 갔어. 아유. 나도 눈부시네. 아이씨.